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닥터쵸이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이한 장르의 게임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텍스트 머드 게임을 아시나요? 옛날 모뎀을 사용해서 인터넷을 했던 시절에는 그 천리안, 하이텔, 나우누리 등 여러가지의 통신 시스템이 존재를 했었는데요. 30대 이상의 남녀분들이라면 이런 화면을 보신 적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러한 포털에서 텍스트 머드 게임을 즐겼었고 말 그대로 텍스트만으로 글로만 이루어진 게임이에요. 유저가 상상하며 제시된 선택문을 따라가고 마치 소설을 읽는 듯한 매력의 이 복고적인 장르, 현대 감성의 모바일 게임으로 나왔습니다. 반지하게임즈의 서울 2033 함께 보시죠. 여러분은 핵전쟁 이후의 서울에서 생존을 하게 되는데요. 포스트 아포칼립스의 느낌이 물씬 나는 이 서울, 어떠한 특정 사람을 만나며 짐승에게 습격을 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함정, 음식, 상자 등 수많은 불특정 이벤트를 조우하게 되죠. 정해진 선택지에 따라야 하는 제한적인 움직임과 운빨에 따른 결과는 부자연스러우면서 개연성이 없을 때도 있지만 주인공의 능력, 체력, 멘탈, 돈의 관리에 따라 매번 다른 장면이 펼쳐지기 때문에 충분히 글귀에 집중하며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말씀드린 대로 중간중간 이벤트 씬을 제외하고는 모두 텍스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깊이가 있는 문학은 아니지만 소설을 읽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말이 있는데요. 최고의 그래픽카드는 바로 여러분의 상상력이다. 오늘날 눈이 휘둥그레지는 연출의 게임은 사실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어폰으로 잔잔한 노래 하나 들으면서 따뜻한 커피도 한 잔 딱 걸치면서 담백하게 즐길 수 있는 이런 게임은 어떨까요? 이상 서울 2033의 간단 리뷰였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